안녕하세요, 덴탈입니다. 이전 가이드들에서 공대장을 잡는 것을 추천드렸는데 아무래도 공대장 잡는 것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처음 공대장을 잡았을 때 떨리고 부담됐었죠. 하지만 공대장이 죽어서 나한테 공대장이 넘어오는 경우를 대비하거나 앞으로 레이드를 수월하게 출발하기 위해 공대장에 대한 모든 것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바로 출발해볼까요? 로아에는 꼬우면 공대장을 잡아라 라는 말이 있을 만큼 공대장을 잡는 것 하나만으로 로생이 편해질 수 있습니다. 내가 스펙이 좀 딸리는데 공대장을 잡으면 갈 수 있거나 내가 원하는 시너지를 가진 직업이나 스펙 좋은 사람을 골라서 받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꼬공잡이라는 말이 생겼을 정도로 공대장에 대한 메리트가 확실히 있습니다. 우리 슈모익 뉴비분들은 스펙이 좀 부족하기도 하고 try 때부터 공대장을 잡으면 이후에도 쉽게 잡고 레이드도 잘 갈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공대장 연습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공대장을 해야 하는 이유에서 시너지를 언급드렸는데 시너지는 각 클래스별로 고유하게 가지고 있는 보스 디버프 혹은 버프 효과를 말합니다. 치명타 확률을 올려주는 치명타 저항률 감소, 보스의 방어력을 깎아주는 방어력 감소, 공격한 대상이 받는 피해량이 증가하는 받는 피해량 증가, 치명타 데미지가 올라가는 치명타 피해 증가, 파티원의 공격력을 올려주는 공격력 증가 버프, 그 외에도 정화, 공격 이동 속도 증가, 마나 회복 등의 다양한 시너지가 있습니다. 직업별 시너지는 해당 사진을 멈춰놓고 확인해주세요. 같은 직업의 시너지는 중첩이 되지 않지만 다른 직업의 같은 시너지는 중첩이 됩니다. 워로드의 피증을 예로 들면 워로드 플러스 워로드는 중첩이 안되지만 같은 백헤드 피증 시너지인 워로드 플러스 블레이드는 중첩이 됩니다. 그래서 사멸 직업군이 워로드, 블레이드를 선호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시너지를 생각하면서 파티를 구성하면 딜이 강해지고 레이드도 빨리 끝낼 수 있겠죠. 그 외에 정화를 가지고 있는 워로드, 기공사, 도화가, 홀리나이트, summoner를 일 파티, 이 파티에 분배하여 공대 전체에 정화 하나씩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넘어가서 서포터도 파티 특성에 따라 나눌 수 있습니다. 바드나 도화가는 장판형 공증 시너지를 가지고 있어서 삼 일 파티 쪽에 붙이는 것이 좋고, 홀리나이트는 원거리 공증 시너지를 가지고 있어서 자유로운 포지션에 있는 타대 파티 쪽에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너지를 생각해서 파티를 짜면 편리함과 데미지 모두 챙길 수 있으니 알아두면 좋겠죠. 공대장의 역할로는 크게 공대원 구인, 에스더 스킬 사용, 레이드 진행 방법에 대한 간단 브리핑 정도가 있습니다. 처음은 당연하게도 공대원을 모집하는 것부터 시작하죠. 원하는 레이드 탭을 누르시고 모집글 등록을 누르시면 되는데 방제에는 보통 난이도, 진행할 관문, 숙련도, 요구사항, 구인 직업군을 적습니다. 한창 슈모익 유저들이 고통받을 일리아칸 구인을 예로 들면 노멀 난이도를 가기 위해 노멀 혹은 노칸을 적고 진행할 관문은 삼 관문 전체이므로 일에서 삼을 입력, 숙련도의 경우 다양하게 있는데 사람마다 기준이 약간 다릅니다.
제가 생각하는 숙련도의 경우 헤딩, try, 클경, 반숙, 숙련, 숙제 순으로 헤딩은 공략 영상을 보지 않고 모든 패턴을 몸으로 직접 익히는 파티, try는 공략 영상을 보고 실전에서 경험을 쌓는 파티, 클경은 클리어 경험, 해당 레이드를 깬 적이 있는 파티, 반숙은 기믹은 할 줄 알지만 짤 패턴이나 실수에 대처가 유연하지 못한 파티, 숙련은 짤 패턴과 기믹 모두 완벽하고 클리어에 문제가 없는 파티, 숙제는 숙련과 비슷한데 숙제처럼 쉽게 할 만큼 완전 숙련인 파티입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숙련도를 입력해주세요. 다음으로는 요구사항인데 레벨이나 카드, 그 외 스펙 요소에 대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세구 삼십 풀, 암구 십팔 풀 등의 카드 제한부터 사십 풀, 육십 풀, 팔십 풀, 십육 풀 등의 레벨 제한, 미래에 하게 될 엘릭서 사십 풀, 초월 구십 풀 등의 스펙 제한이 있습니다. 요구사항이 없다면 딱히 기준은 없지만 공대장이 지원자의 스펙을 보고 결정하는 파티입니다. 마지막으로 구인 직업군은 라딜, 라포 등의 제한입니다. 팔 인 레이드 기준 딜러 여섯 명과 서포 두 명을 모아서 출발하죠. 딜러 여섯 명이 모였으면 추가로 딜러를 구하지는 않기 때문에 라폿이나 라서포 등의 직업 제한을 걸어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라폿의 경우 세트 환영 혹은 세트 가능이 붙은 경우도 있는데 서폿이 딜러 깐부를 데리고 와도 괜찮다는 의미입니다. 추가로 가끔 아암각이라는 제목을 붙이는 경우도 있는데 아드로핀, 암흑수류탄, 각성 물약을 사용하는 파티로 각종 배틀 아이템으로 빠르게 레이드를 끝내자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기준들을 토대로 본인에게 맞는 제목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최종적으로 제가 일리아칸 공대원을 모을 때 쓰는 제목은 딜러가 모이면 노멀 십삼, 숙련 숙제, 라포 세트 가능이라고 쓴다면 일리아칸 노멀 난이도의 십삼 관문을 진행할 숙련자들을 모은다는 의미가 되죠. 하나 더 해볼까요? 제가 아브렐슈드 모집글을 등록할 때 하 십삼, 노멀 사, 숙련 숙제 팔십 풀로 구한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러면 아브렐슈드 하드 일에서 삼 관문, 노멀 사 관문을 진행할 일오팔공 이상의 숙련자를 모은다는 의미가 됩니다. 이제 제목을 지었으니 공대원들을 받아주시면 되는데 아까 설명드린 시너지를 고려해서 받으시거나 시너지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센 사람 받아가겠다 하셔도 됩니다. 모든 건 공대장 마음. 공대원을 구하실 때 중요한 것은 제가 만든 방을 다른 유저들에게 노출시키기 위해 모집 설정 탭에서 끌어올림 버튼을 눌러주셔야 파티 모집글이 최상단으로 올라가서 지원이 들어오며 쿨타임이 지나면 끌어올림을 다시 할 수 있기 때문에 공대원을 구하는 동안은 계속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지원자 중에 스펙이나 직업이 마음에 안 들거나 이미 딜러 자리가 다 찼는데 딜러가 지원한 경우 거절을 눌러주시는 게 개인적으로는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저 사람도 빨리 다른 파티를 알아보기 때문입니다. 공대원들이 모두 모였다면 출발! 공대장의 역할 두 번째는 간단한 브리핑입니다. 공대원 여덟 명이 고정으로 레이드를 한다면 늘 똑같이 진행하기 때문에 브리핑이 필요 없지만 대부분은 공대원들이 매주 달라지기 때문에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건지 정하는 것입니다. 레이드 진행 방식이나 배틀 아이템 체크 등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보통은 국룰이 있어서 국룰대로 진행하긴 하는데 공대장이 확실하게 말하는 편이 깔끔하게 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자리는 기본 공략이므로 제외했는데 공대원들이 자리를 제대로 잡았는지 확인만 해주세요. 그리고 군단장 레이드에서는 다양한 효과의 에스더 스킬이 있습니다. 이 에스더 스킬은 공대장만 쓸 수 있기 때문에 공대장의 판단 하에 사용하시면 되는데 기본 키는 컨트롤 Z X C 키입니다. 각 레이드, 관문마다 에스더 스킬이 다르니 좌측 상단 확인해주시고 바운트르는 마우스 커서 위치, 이난나는 캐릭터 위치 기준으로 생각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숙련 파티 기준 국룰 위주로 설명드렸으며 경험이 쌓인다면 본인 판단 하에 상황에 맞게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발탄 일 관문은 보통 두 번째 무력 패턴 때 웨이를 사용합니다. 무력은 자신 있고 딜이 조금 모자란 것 같다 싶으시면 실리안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관문에서 부식폭탄을 던질 인원 한 명 정하기. 이 관문은 어떤 파티든 간에 백삼십 줄의 바운트르를 사용합니다. 이후 유령 패턴 때 딜 감소 스택을 지우고 실리안 사용. 딜이 너무 안 밀린다면 유령 전에 실리안 쓰셔도 괜찮습니다. 비아키스 딱히 없긴 한데 일 관문 성스러운 부적, 이 관문 수면폭탄 권장하기. 일 관문은 니나브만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가능하면 카운터, 노란링, 와플 등 제자리 패턴 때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번외로 와플 패턴 때 무력 게이지가 낮다면 웨이를 써서 와플 패턴을 씹으면서 딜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관문은 딜이 느리다면 아재 패턴 이후 착지했을 때 니나브 사용. 보통의 경우 영 줄까지 에스더를 안쓰고 영 줄 때 미니맵을 보고 보스가 있는 위치에 웨이를 씁니다. 만약 오십이 줄 촉수 패턴 때 촉수를 못 부실 것 같다면 니나브를 사용해서 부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쿠크세이튼 아암각 파티라면 배틀 아이템 잘 쓰는지 체크. 일 관문은 보통 육십 줄 언저리에 사용하는 두 번째 무력대 웨이를 사용합니다. 딜이 너무 안 밀리고 무력을 잘 넘길 수 있다면 니나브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관문은 미로 패턴 이후 벨가 패턴 때 이난나를 사용하거나 쿠크 체력이 얼마 안 남았다면 니나브 사용하시면 됩니다. 삼 관문 마리오 순서 지정. 삼 관문은 보통 구십 줄 showtime 이후 삼 마리오를 스킵하기 위해 니나브를 사용합니다. 딜이 느리거나 한 명이 끌려가서 마리오 무력이 안 될 것 같다면 웨이를 써서 넘기셔도 괜찮습니다. 빙고 스테이지에서는 에스더를 아껴놨다가 빙고에 실패했다면 이난나를 사용하고 빙고에 모두 성공해서 열 줄 이하까지 피를 깎았다면 니나브를 사용해서 끝내주시면 됩니다. 아브렐슈드 영관문을 스킵하기 전에 악몽이나 서포터의 각성기를 쓸 시간을 주고 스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 관문은 투견 이후 벽이 있을 때 실리안을 사용하며 두 보스가 맞도록 일자로 써주셔야 합니다. 이후 사십오 줄 카운터 패턴 때 아제나 써주시면 됩니다. 이관문 시정 권장하기. 이관문은 아무때나 확정적으로 맞출 수 있을 때 니나브 사용하시면 됩니다. 카운터 패턴 혹은 도형 넣기 버프 받은 이후 빙글빙글 패턴 때 쓰시면 맞추기 수월합니다. 다만 하드의 경우 영 줄에 이난나를 사용해야 하므로 보통 에스더를 아예 안쓰고 영 줄 때만 사용합니다. 삼 관문 노란색 큐브 패턴 때 자리 지정하기. 삼 관문은 국룰이 있지만 다른 경우도 있으니 확실하게 얘기해주세요. 파티 이름을 바꿔주시면 더더욱 좋습니다. 무력 패턴 중 아무 때나 웨이 사용하시면 되며 만약 이십 줄 스킵을 노린다면 두 번째 무력까지 아끼시면 됩니다. 미숙 파티의 경우 보스의 심화 버프가 육에서 칠 스택 이상이라면 바로 이난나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노란색 큐브 패턴일 때 사고가 났다면 웨이로 넘길 수도 있습니다. 딜이 센 파티라면 약 스물두 줄에서 스물세 줄 즈음에 큐브가 긴 패턴을 하면 니나브를 사용해서 두 번째 무력 패턴을 씹을 수도 있습니다. 사 관문은 백십이 줄 찬미 패턴 때 샨디를 사용하고 딜이 센 파티라면 오십에서 육십 줄 사이에 나오는 모래폭풍 때 샨디, 딜이 약한 파티라면 이십팔 줄 이문양 패턴 때 이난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리아칸 일 관문은 배틀 아이템, 성스러운 부적 체크. 일 관문은 백십이 줄 구슬 패턴 때 실리안이나 이난나 사용하시면 되며 실리안을 사용한다면 무력이 된 시점에 광폭화 시간에서 이십오 초 정도를 빼고 남은 시간에 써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좀 어려우니까 예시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삼십팔 초에서 삼십칠 초 넘어가는 시간에 무력이 됐고 이십오 초를 빼면 십삼에서 십이 초가 되는 타이밍에 써주시면 되는데 약간 이십사 점 오 초 정도에 쓴다는 느낌으로 빠른 타이밍에 써주셔야 두 번째 공격이 들어갑니다. 너무 어려우시다면 일어나는 타이밍에 이난나 써주셔도 됩니다. 이후 오십 줄 무력 패턴 때 히든 이난나를 써주세요. 그리고 컷신 이후에는 실리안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이 관문은 은신로브를 쓰는 경우 인원 두 명 지정, 서포트 부식, 딜러 파폭 인지시키기. 이 관문은 보통 팔십오 줄의 히든 실리안을 사용합니다. 딜이 너무 느리다면 팔십오 줄 히든 실리안을 포기하고 에스더가 찰 때마다 이난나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만약 영 줄이 가까워진다면 이난나는 한 번만 사용하시고 영 줄이 많이 멀었다면 두 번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후 영 줄 패턴을 시작하면 에스더 게이지가 찰 때마다 실리안을 사용해서 파괴를 해주시면 됩니다. 삼 관문은 내부 인원을 정하고 막기와 달리기 파티 지정해주시면 됩니다. 삼 관문은 백육십 줄 막기, 달리기 패턴 때 이난나를 사용하고 이후에 딜이 느리다면 이난나를 써서 게이지 관리를, 딜이 빠르다면 에스더를 아끼고 십오 줄 즈음에 히든 웨이를 써주시면 됩니다. 아까 이난나를 써서 게이지 관리를 했다면 영 줄 진입하여 이난나를 쓰고 파괴해주시면 됩니다.
카양겔 삼 관문 화염수류탄 두 명, 암흑수류탄 두 명 나누기. 상아탑 일 관문은 화속성 스킬 인원 확인 혹은 공대장이 화염수류탄 들기, 이 관문은 구속구 tactic 지정, 사 관문은 백육십 줄 때 다섯 시와 일곱 시 무력을 어떻게 챙길지, 챙긴다면 인원 분배하기, 육십 줄 때 줄을 잡을 인원과 내부가 끝나고 나와서 무력시 잡힐 인원 정하기, 이 정도 신경 써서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공대장에 대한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뭔가 복잡한 것 같고 내용도 길지만 계속 공대장을 잡고 연습하시면 생각보다 하는 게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렇게 공대장에 익숙해지시면 제 슈모이 캐릭터처럼 스펙이 낮아도 어떻게 잘 모아서 출발하실 수 있으니 공대장은 꼭 연습하시는 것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자 비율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